Make me sweat. I still I can't forget why as you kiss my neck. I still I can't forget as you kiss my neck, make me sweat. I you to come diving on. I you to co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케트펀치 탁호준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아주 핫한 카메라죠. 캐논의 파워샷 V1 사용 후기예요. 제가 이거 나오자마자 사가지고 지금 꽤 쓴지 이제 한 2, 3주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없어서 못 판대요. 요즘에 품절이어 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이거 목돈 받고 팔고 막 그러는 것 같던데, 제가 써보니까 진짜 개 좋습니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완벽한 카메라는 없잖아요. 그래서 단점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캐논이 엔트리급 카메라에 이게 되게 박한데, 여기 나사 홀이 있잖아요. 이게 플레이트 같은 걸 끼면은 배터리 커버를 못 열어서 <laughs> 계속해서 이걸 뺐다 꽂았다 해야 돼 가지고 플레이트 같은 거를 달기가 좀 빡셉니다. 근데 사실 단점이긴 하지만 요런 이제 알리바리나 아니면 울란지에서 판매하는 중에서 흔히 판매하는 나사를 이렇게 돌려서 쓰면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카메라를 쓰면서는 이게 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았어요. 쉽게 돌려서 빼고 또 나중에 메모리 카드 뺄 때도 쉽게 끼고 할 수가 있어 가지고, DSLR이었으면은 좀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케이지나 이런 게 있어야 되니까, 얘는 원래 가볍게 쓰는 애다 보니까 요렇게 쓰는데도 불편함이 없어 가지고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자, 두 번째 단점은 위쪽에 있는 on off 버튼 위치예요. 지금 on off 버튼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면 on off 버튼 위치가 안 보이지 않나요? 근데 여기 어디에 숨어 있냐면 windshield를 벗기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on off 버튼 보이시죠? 그러니까 원래 위치가 나쁘진 않은데 windshield를 꽂아서 사용을 하면은 안 보여요. 육안으로 잘 안 보여가지고 초반에 샀을 때는 on off 버튼을 계속 찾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계속 쓰다 보니까 익숙해져 가지고 그냥 안 보고도 누를 수 있어서 요것도 처음에만 좀 불편했지 쓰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단점은 줌 속도를 변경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못 찾는 건지 몇 번 찾아봐도 안 보이던데, 기본적으로 이제 촬영을 하기 전에는 줌 속도가 굉장히 빨라 가지고 안 답답한데, 촬영 들어가고 나서 렉을 할 때는 느리게 밖에 안 돼요. 물론 이제 부드럽게 되니까 좋은 부분도 있는데, 이게 빨리빨리 줌을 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줌 속도를 좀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요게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점은 필터 부착이 어렵다는 거예요. 뭐 나중에는 또 어댑터 같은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게 붙박이 렌즈다 보니까 앞쪽에다가 필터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나사선이 없어서 이 ND 필터나 미스트 필터 같은 거를 끼고 싶을 때 앞에 이제 낄 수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사실 미스트 필터야 뭐 이펙터적인 거니까 후반에서 한다고 치더라도 가변 ND 필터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찍을 때 사실 필수인데 그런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요것도 사실은 이 카메라를 쓰면서 제가 영상이 업이다 보니까 다른 카메라들은 전부 다 ND 필터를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데 뒤에 때 더 말씀드리겠지만 얘는 그냥 언젠가부터 오토로 찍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또 내장 ND가 들어있어요. 3stop짜리. 그래서 그거랑 같이 섞어서 오토로 이렇게 쓰니까 다른 카메라들만큼 불편하진 않아 가지고 필터를 달 수 없다는 것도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느 정도 상쇄가 되는 그런 단점이었습니다. 이렇게 단점부터 먼저 말씀드렸는데 왜 단점부터 먼저 말씀드렸냐면은 이렇게 앞에서 말한 네 가지 단점이 다 좀 사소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나사홀이라던가 전원 버튼 같은 것들은 또 쓰다 보면 익숙해지는 부분이고, 필터나 줌 속도 같은 것들도 뭐 허용되는 범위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 하지만 왜 단점을 먼저 말씀드렸냐면은 이 사소한 단점 4개를 제외하고는 모든 게 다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쓰면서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컴팩트 카메라류 중에 이 정도로 완벽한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은 화각입니다. 화각. 보통 이런 컴팩트한 카메라들은 24mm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물론 24mm도 이렇게 해서 브이로그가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좀 답답하단 말이죠. 근데 이 친구는 16mm부터 시작해가지고 브이로그 할 때 시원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브이로그용으로 데일리로 쓰는 카메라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화각이 넓을수록 이렇게 브이로그 하기가 좋은데, 이 카메라는 정말 16mm부터 시작해서 시원시원하게 브이로그를 촬영하실 수 있고요. 50mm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화각이잖아요. 그래서 사진 같은 거 찍을 때도 50mm까지 당겨서 찍을 수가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망원도 되면서 또 5cm까지 근접해서 찍을 수 있어서 음식 같은 거 찍을 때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솔직히 이번에 이 1650을 써보니까 앞으로 다른 모든 컴팩트 카메라류들은, 특히나 브이로그를 지향하는 영상 위주의 카메라들은 다 1650으로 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이제 이런 류들의 컴팩트 카메라들은 센서 사이즈가 1인치가 많거든요. 요 리코는 이제 작은데도 불구하고 크롭 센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렌즈가 고정 화각이기도 하고 이제 사진용이잖아요. 근데 얘는 동영상용이면서 기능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보통 1인치 센서가 이제 그 전에 나왔던 G7X라던가 아니면 뭐 소니에는 ZV 시리즈가 있죠. ZV-1 이런 것들이 1인치 센서라 가지고 조조도에 엄청 취약한데, 얘는 1.4인치여 가지고 거의 마이크로 포서드에 근접을 합니다. 그만큼 커진 게 그만큼 또 밤에 저조도에서 엄청 유리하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은 다른 컴팩트류들보다 저조도에서 훨씬 더 노이즈 없이 깨끗하게 나와서 그 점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R50B랑 R8이랑 같은 이 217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파워샷 V1은 생각보다 오래 가서 저 좀 놀랐어요. 사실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가방에 처음에는 막 3개, 4개씩 배터리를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찍고 가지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해도 그냥 추가 배터리 하나 정도만 더 가지고 다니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2개면 웬만하면 다 찍을 수 있고 4K로 찍어도 1시간은 넘게 그냥 찍는 거 보니까 배터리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배터리 효율이 좋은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오래 가는 것 뿐만이 아니라 이쪽에 보면 내장 쿨링 팬을 탑재하고 있어서 저는 조그만해서 발열에 되게 취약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4K 60프레임을 계속 찍어도 그냥 아무 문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스펙표를 찾아보니까 쿨링 팬을 ON을 해놓고 자동 온도 세팅을 고로 해놓으면은 그냥 2시간도 찍는데요, 4K 60프레임을. 그래서 발열에도 엄청 강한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초반에 단점 말씀드릴 때, 아, 이게 ND를 못 붙여서 영상을 찍을 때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계속 사용을 해보니까 그냥 오토로 찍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사실은 직업병이어가지고 막 24프레임, 60프레임, 막 30프레임, 120프레임 이렇게 탁탁탁 칼같이 해서 찍고 셔터 스피드도 개각도 180 맞춰서 찍는다던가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ND 필터가 필수인데, 그리고 저랑 친한 또 옥동자님, 요즘엔 옥주부로 유명하시죠? 종철이 형님이 야, 그 카메라에 무슨 ND 필터야, 그냥 오토로 찍어 해가지고 오토로 찍어 보니까 <laughs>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냥 오토로 찍어도 되겠다 싶어서 막 찍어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 뒤에 얘기할 이제 캐논의 예쁜 색감이랑 물려가지고 저는 파워샷 V1은 동영상 찍을 때 P 모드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오토 모드로 찍기 때문에 ND 필터를 앞에 달지 못해도 별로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어떤 바디들은 이거 사진이랑 영상을 분리를 안 해줘서 사진 모드 옮기고 영상 모드 옮기고 이렇게 하면서 또 모드도 옮겨야 되는데, 이 카메라는 똑딱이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사진, 영상 다이얼이 있으면서 커스텀 버튼 1, 2, 3에는 사진과 영상을 분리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은 P 모드로 촬영을 한다고 했죠, 요거는. 그리고 사진은 A 모드로 많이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진 모드에서 A 모드로 세팅을 한 다음에 커스텀 1번에 저장을 하고, 영상 모드에서 P 모드로 세팅을 저장한 다음에 커스텀 1번에 똑같이 저장을 하면 이 사진 영상 다이얼만 딸깍딸깍 하면 사진과 영상을 바로바로 변환할 수 있어 가지고 정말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은 없는 여자친구나 연인 아니면 뭐 여러분도 가족은 있겠죠. 가족을 찍을 때 <laughs> 그 스냅으로 사진 영상을 막 바꿔가면서 delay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정말 편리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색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에 무려 C-Log 3가 들어갔어요. 이게 예전에는 고급 body에, 특히나 또 시네마 body에만 넣어주던 기능이었는데, 아, 진짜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작고 고작 120만원 밖에 안 하는 카메라에 C-Log 3를 넣어주다니 캐논이 예전이랑 많이 바뀌었구나. 처음에는 저도 이제 C-Log 3로 촬영을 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촬영하고 오면은 이게 영상이 up이기 때문에 색 보정하고 이런 거에 익숙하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할 수 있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옥주부 형님이 야, 뭘 커스텀으로 찍어, 그냥 오토로 찍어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캐논에 있는 그냥 기본 색감으로 촬영을 하는데도 너무너무 예뻐서 과연 이거 C-Log 3가 <laughs> 필요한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철이 형님이 브이로그를 하나 찍어가지고 올리신 게 있는데, 형수님이랑 같이 요즘에 캐논 body들로 브이로그를 촬영을 하시거든요. 근데 피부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미쳤습니다. 형수님이 워낙 또 피부가 좋긴 하시지만 피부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엄청 예쁘게 잘 담아주고, 사람 피부뿐만이 아니라 또 음식 같은 것들도 채도나 컨트라스트 되게 예쁘게 잘 잡아줘 가지고, 저는 그래요. 이게 색 보정을 할 줄 아는 저도 그냥 기본으로 찍고 후반에서 뭐 밝기, 화이트 밸런스 정도만 조금 조금씩 만지는 정도로 사용을 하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냥 기본 색감으로 찍으셔도 분명히 마음에 드시는 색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워낙 또 비싸고 좋은 카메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쓰는 장면 모드라던가 뭐 오토 모드 이런 것들을 원래 다른 카메라에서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얘는 막 조그만하고 매일 가방에 넣어 다니기 때문에 차 타고 가면서 이렇게 뭐 만지작 만지작 하거나 이렇게 막 보다 보니까 장면 모드가 있던데, 장면 모드에 총 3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부 보정 모드가 있고요. 하나는 리뷰 모드가 있고, 하나는 손떨방 모드, 이렇게 3가지가 있어요. 근데 피부 모드가 자동으로 피부를 밀어주는 기능인데 1단부터 5단계까지 설정을 할 수 있어 가지고 본인 취향에 맞게 하면 되고, 남자분들은 한 2단에서 3단 정도를 사용하면은 매끈한 피부로 나오더라고요. 요건 조금 아쉬운 게 일반 모드에서도 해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 피부 모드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어 가지고 그건 조금 아쉬웠고요. 그 다음 리뷰 모드는 원래 이제 요즘에 AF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인물 위주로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막더라도 얼굴을 이렇게, 지금도 이 카메라도 그렇죠. 얼굴을 잡는데 가장 앞에 있는 물체를 잡기 때문에 제품 리뷰라던가 아니면 뭐 화장하는 컨텐츠 이런 거 할 때 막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제품을. 그럴 때 바로바로 AF를 전환할 수가 있어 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유용했고요. 마지막 동영상 모드는 동영상 손떨방 1단계, 2단계를 설정하면서 수평을 맞춰주는 모드가 있고요. 요거는 촬영을 하면 가능하면은 센서가 허용하는 안에서 이제 수평을 맞춰주기 때문에 흔들거림이 좀 덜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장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사체를 중간에 두려고 하는 그런 모드가 있는데, 요게 이제 브이로그 이렇게 걸어갈 때 좌우로 막 그 피사체가 흔들리는 게 아니라 센서가 또 허용하는 안에서는 사람을 가운데에 두려고 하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인물에 더 집중되는 그런 영상을 얻을 수가 있어 가지고, 사실 이런 오토 기능들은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이 V1에서는 걸을 때 IS 모드를 사용한다던가 아니면은 피부 보정 모드를 실제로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해 본 후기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제조사에서 돈을 받고 리뷰를 할 때는 타사 비교를 못하니까 그런 게 좀 답답했는데, 오늘은 그냥 제가 사가지고 리뷰하는 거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직접적인 경쟁 상대는 소니의 GV 시리즈, 그리고 RX 시리즈, 그리고 후지의 XM5 이런 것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현재까지 붙박이 렌즈로 나온 카메라 중에서는 압도적인 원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캐논이 원래 다 해줄 것 같다가도 조금 조금씩 뭔가를 빼고 아쉽게 만들거든요. 왜냐면 <laughs> 그래야 그 다음에 또 뭔가를 파니까. 근데 이 카메라는 도대체 어떡하려고 그러지 싶을 정도로 빠지는 거 없이 다 넣어줘 가지고 캐논이 요즘 <laughs> 왜 이러는 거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잘 나온 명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 카메라를 접해보는, 그냥 단순히 이제 조작이 쉽게 딸깍딸깍 쓰시고 싶은 초보자분들부터 저같이 영상을 오버로 하는 색보정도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필요한 프로분들도 사용을 하셨을 때 서브로 쓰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카메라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워낙 기본 톤도 너무 예뻐 가지고 색보정을 안 하더라도 예쁜 영상 그리고 예쁜 사진을 얻을 수 있어서 누구나 구매하셔도 만족할 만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모르긴 몰라도 예전에 한때 그 엄청 유행했던 캐논의 빅시아 있었잖아요. 그게 뭐 기능적으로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용하기 간편하고 색이 예뻐서 많이들 좋아해 주셨는데, 그거를 개성한 진정한 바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향후 5년간은 얘가 컴팩트 카메라류 다 씹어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소니에서 좀 분발해 가지고 GV 시리즈를 좀 더 광각 그리고 좀 더 많은 기능을 넣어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현존하는 카메라 중에서는 뭐 비교할 것도 없는 가장 좋은 컴팩트 카메라라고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laughs> 뭐 아니야, 뭐가 있어 라고 반박하시면 선생님 말이 맞고요. 반박시 님 말이 맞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